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VIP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명신산업입니다. 일단은 오늘 FOMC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벤트에 의해서 시장이 갈리겠죠. 일단은 지금 5거래일 동안 이렇게 옆으로 누우면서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 가거나 아니면 눈치를 좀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파월 의장이 좀 비둘기적인 발언을 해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겠죠, 지수는. 그리고 조금 매파적인 발언을 여전히 한다라고 했을 때는 또다시 이렇게 밀려 내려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근데 일단은요, 최근에 나오는 뭐 뉴스라든지 이거 뭐 100% 믿을 거는 아니지만은 일단은 11월 달에 금리 인상은 없을 거다라는 게 93%인가 96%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12월 달에도 금리가 인상이 없을 거다. 이게 63%인가 지금 당장에서는. 그 말뜻이 뭐냐? 예, 금리 인상 이제 끝났다 라고 일단은 좀 기대하는 뉴스들이 좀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야, 지금 시장에서 러우 전쟁도 있고 금리 인상도 있고요. 그쵸? 거기다 28 전쟁도 있고 미중 무역 전쟁도 있고 등등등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드디어 2년 만에 이 악재가 해소가 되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것만으로도 시장은 상승 모멘텀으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시장이 오늘 FOMC의 결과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될 거고, 그 반응이 이쪽 위다라고 하면은 주가도 당연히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일단은 어느 라인 구간입니까? 뭐 여기 21선 라인, 그러니까 17,000원 라인에서도 저항을 받기는 할 건데 이미 여기서 한 번 정도 저항받고 눌렸기 때문에 여기서 요런 양봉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바로 한 번에 나올까? 못 나오는 종목은 아니긴 하지만, 못 나올 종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왜냐? 2차 전지 애들이 워낙에 많이 밀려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인에서 추가적으로 더 밀릴까? 라는 물음표가 좀 붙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반대 매매도 나왔고 신용 잔고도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좀 더 가벼워졌던 시장이고, 더군다나 FOMC에서 긍정적인 뉴스가 나왔다. 그러면 2차 전지 애들도 반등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한 번에 올라오는 양봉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 17,000원에서 저항받고 눌림받고 16,000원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반등 구간이 연출이 되면서 61선이라든지 하면 이 19,000원 언저리 라인이 될 것 같아요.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VIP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19,000원에서 18,500원 요 라인 근처에서 저항을 한번 받고 눌릴 때 17,000원, 18,000원 여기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추세가 전환되는 이 흐름을 우리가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노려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다 링크 달고 있는데 이거 클릭하시고요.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을 눌러주세요. 저 허브경제TV랑 단기 매매 진행할 건데 VIP랑 동일한 종목으로 일주일에 4-5 종목을 매매하게 될 거예요. 당연히 뭐가 따라옵니까? 수익은 따라올 거니까 이거 꼭 챙겨 가시고, 우리나라 최근에 이런 시장이었죠. 예, 이렇게 막 떨어지는 시장이었는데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 어떻게 대응을 하셨습니까? 포기를 하셨나요? 아니면 손절을 했나요? 겁을 먹고 투매에 동참을 했나요? 버티고 있나요? 이런 시장은 앞으로도 한국 시장에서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고민이 하게 될 건데 정확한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투매에 빠져서 나도 모르게 공포심에 매도하는 그런 경우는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냉정하게 시장을 봐야 되는데 어떻게 봐야지 냉정한 거냐? 저 허브경제TV가 알려드릴 거니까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고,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시장이 밀리면서 같이 밀렸는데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내가 어디에서 대응을 해야지 진짜 최선을 다해서 대응을 한 것인가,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물론 저희가 정답은 아니겠지만 여러분의 view와 우리의 view가 합쳐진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긍정적이고 최고의 결과물에 도달하지 않겠습니까? 무료 종목 신청 지금 당장 눌러주시고 다음 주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허브경제TV랑 함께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